네, 이제 이거를 등록 점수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은 판매 점수라고 봐야 될지 잘 이제 애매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판매자 등급이에요. 어느 마켓에 다 있어요, 등급이라고 하는 게. 근데 네이버 쇼핑 같은 경우에 이 등급 기준으로 해갖고 뭔가 노출에 굉장히 좋은 뭐 영역을 차지해 준다든가 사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내용은 한 번씩 쭉 틀어놓고 있을 거니까, 이렇게 틀어놓고 설명할 거니까 쭉 읽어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상식적인 수준이시니까요. 그리고 산정 기준 아래쪽만 좀 설명을 드리면 3개월간 누적 데이터라고 하는, 그리고 부정거래, 직권 취소, 배송비 제외, 저건 당연하죠. 억지로 일으킨 결제나 뭐 이런 것들은 좀 뺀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등급 업데이트 주기 매월 2일날, 네, 매달 2일날 된다라고 하는 거. 플래티넘과 프리미엄 등급, 맨 위에 있는 상위 등급 두 개는 good 서비스 조건까지 다 맞춰줘야 된대요. 네. 그리고 CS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더불어서. 그리고 새싹 및 씨앗 등급은 네이버 쇼핑 및 스마트스토어 사이트에서 등급명 및 아이콘이 노출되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저 표기에서 뭐예요. 네. 베이비한데. 요 기준이 이제 신용점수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막 지마켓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콘을 막 채워야 되고 이게 얼마를 팔았을 때 누적되면서 막 이런 식으로 뭐 파워딜러 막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여기는 뭐 그런 거는 사실상 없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good 서비스까지 이제 아셔야 되는 거니까 나는 이제 플래티넘이나 이제 뭐 되셔야 되잖아요. 제일 윗단계로 가면 good 서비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며. Good 서비스 산정 기준 알아보면은 good 서비스는 최소 판매 건수 20건 이상인 판매자를 기준으로 해서 아래 서비스의 조건을 만족한 판매자에게 부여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산정 기준 이렇게 보니까 구매 만족 리뷰 평점 4.5점 이상이에요. 굉장히 애매하죠. 그죠? 4.5점을 내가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게 될 텐데 웬만하면 받으세요. 상품이 정말 이상하지 않으면. 그리고 빠른 배송, 결제 완료 후 영업일 2일 이내 배송 완료가 전체 배송 건수의 80% 이상. 이거는 전체 마켓에 동일한 거예요. 발주 확인 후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사실은. 여기는 결제 완료 후네요. 고객이 결제하고 2일 이내에 이제 무조건 80%의 이상을 출고를 시켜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에 CS 응답, 고객 문의 1일 이내 응답이 90% 이상, 보통 24시간 이내에 응답을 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걸 90% 이상으로 해야 된다. 판매 건수는 최소 판매 건수 20건 이상, 이게 뭐 매월 기준이겠죠, 당연히. 그리고 구매 확정 상품 주문번호 기준 직권 취소 제외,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고객이 물건을 정상적으로 받아서 이거는 구매가 확정됐습니다. 근데 뭐 고객 구매 확정 안 눌러주면 뭐 한 10일 가는 건가요? 예, 제 생각엔 그러네요. 그게 이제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돼서 그 20건이 완료가 돼야겠죠. 그럼 최소 1일에서 한 20일까지, 왜냐면은 구매 결정하는데 한 10일 정도 소요될 수 있다라고 본다면 1일에서 20일까지 하루에 한 개씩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조건을 못 맞추면은 good 서비스를 못 받는다. 네, 근데 20건 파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만 한번 터지면 20건은 하루에 뭐 끝나는 것들 중에 하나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페널티를 좀 볼게요. 이거는 뭐 빨리 설명하고 넘어가죠. 중요한 거는 요 첫머리요. 발송 처리 지연이랑 품절이에요.
딴 거는 걸릴래야 걸릴 수가 없어요. 발송 처리 지연 중에서도 요 첫 번째 있는 거야. 발송 유형별 발송 처리 기한까지 미발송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니, 내가 이거를 주문까지 확인을 해놓고 그러고 나서 발송을 안 한 거예요. 송장을 안 넣은 거죠. 그냥 가만히 두는 거예요. 발송 예정일이라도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발주 확인한 다음에 발송 처리 안 하고 그 다음 날부터 주문 한 건당 1점인 거예요. 주문 한 개당. 그럼 내가 10개 주문이 들어왔어. 발주 확인했죠? 그 다음 날 내가 안 보냈어. 그럼 몇 점이에요? 10점이에요. 그 밑에 볼게요. 여기에 지금 제가 그거는 안 떠났군요. 주의, 뭐 경고, 그 다음에 그 아이디가 삭제되는 기준이 있거든요. 근데 10점을 넘어가면 그때부터 경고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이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주의해라, 요 부분. 그리고 요 아래 내려올게요. 네, 품절 취소, 취소 사유가 품절인 거야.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당연히 재고가 있는 줄 알고 주문 들어온 거를 발주 확인하고 보내려고 했더니 포장을 하니까 상품이 없는 거야. 품절됐죠. 하는 도중에 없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고객한테 막 일일이 전화를 해갖고 아, 품절입니다 했더니 고객이 그냥 이거 네가 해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럼 내가 이제 취소를 눌러야 되잖아요. 취소 사유를 선택하게 돼 있거든요. 뭐 선택하실래요? 배송 지연도 있고 그다음에 품절도 있고 되게 상품 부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재고 부족. 이걸 선택할 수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고 뭐 고객이 요청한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사유가 품절이면 정직하게 품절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문건 하나당 저 점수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10점이면 경고 간다 그랬죠? 그게 계속해서 누적되면 네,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한테 양해를 구하고 배송이 지연될 것 같으니 이거를 취소해 주세요. 그러면 당신이 취소해. 그럼 저는 배송 지연이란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 배송 지연으로 처리를 해드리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페널티가 안 생깁니다. 이건 팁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네이버의 어떤 등록과 운영, 판매죠. 이 점수가 합쳐져서 이제 랭크 순을 형성한다라고 했는데 기본 가이드예요. 기본 가이드. 이 가이드는 왜 설명드렸냐라고 하면 얘를 알아야 결국에 내가 등록을 할 때 어디에 뭘 채우고 어느 게 되게 중요하고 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써야 되고 라고 하는 게 이제 조금씩 정리되기 때문인 거죠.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만약에 이제 등록을 설명한다라고 하면 이 영상을 보고 보시는 분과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바로 등록 영상 보시는 분들은 칸 채우기에 굉장히 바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이렇게 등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오늘 영상 꽤 괜찮았나요? 네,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주 수요일 라이브는 8시입니다. 다음에 등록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